전하, 이는 거짓입니다. 매헌이 모두를 기망하고 있사옵니다.
좌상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 직권을 남용하여 무고한 이를 음해하고 고문한 것은 물론 임금인 나를 기망한 것은 좌상입니다.
전하!
그간 좌상이 이 나라 종묘사직에 기여한 공을 참작해 내 이번만큼은 죄를 묻지 않겠습니다. 물러가세요.
개똥아!
개똥아.
보는 눈들이 많습니다.
개똥아, 정신 차려라 개똥아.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거냐? 얼른 의원 찾아서 데려와! 어, 어, 개똥아, 정신 차려라 개똥아. 개똥아, 개똥아, 조금만 기다려라.